결혼하자마자 시월드 탈출해버렸습니다. 과연 이게 제가 인정머리가 없고 이해심이 없는 건지, 어떤 환경에서 자라야 그딴 생각을 갖는 건지 싶네요. 결혼하면 한 가족이 된다고 입에 개거품을 물면서 지 가족인 시누만 가족이고 친정은 남이 되는 겁니까? 다시 생각해봐도 정말 화가 나네요. 저는 올해로 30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아버지는 사업을 하고 있었고 저는 어린 시절에 부족함 없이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IMF가 시작되면서 잘 나가던 아버지 사업이 망해버리게 되었고 집은 빚더미에 앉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백방으로 빚을 갚기 위해 이 일, 저 일 다 하시면서 돈을 벌러 다니셨지만 도무지 그 상황을 타개할 좋은 방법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온 가족이 단칸방 이사 다니면서 전업주부였던 어머니도 시장에 나가 일을 할 정도로 열심히 노력했지만 도무지 방법이 없었습니다. 아버지의 사업이 잘 될 때는 친척들 친가외가 할 것 없이 다 아버지한테 어떻게 콩고물 좀 뜯어내려고 친하게 지내고는 했는데 막상 아버지가 꼬꾸라져 버리니 친척들은 언제 그랬냐는 듯 등 돌려 외면하더군요. 어머니 어릴 적 친구분이 예전에 미국에 건너가 이민 생활을 시작했는데 거기서 돈이나 벌어보지 않겠냐며 어머니를 초대했고 어머니는 어차피 미국에 가게 된 거 제 교육이라도 미국에서 시키고 싶다며 저를 데리고 미국으로 떠나셨지요. 아버지는 혼자 한국에 남아서 생활하시며 빚을 조금씩 갚아나가기로 했고요. 그렇게 저희 가족은 거의 10년을 넘게 이산가족 신세가 되어 살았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잘 풀리게 되어 저는 미국에서 대학교를 졸업하게 되었고 어느덧 한국에 남아있던 빚도 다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랑 어머니는 다시 한국으로 금의환양까지는 아니지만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알아주는 명문대의 학력은 아니지만 그래도 배운 게 있다고 다행스럽게 취직도 금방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회사 생활하면서 한 사람을 알게 되었는데 그게 결혼까지 했던 남편이었습니다. 제가 한국에 돌아오게 되면서 사실 인맥이라고 할 만한 게 거의 없었습니다. 대학교 다닐 적에 유학생들이 몇 명 있기는 했지만 사실 미국에서 공부하면서도 생활비가 빠듯해서 저는 거의 어울리지 못했어요. 저는 아르바이트까지 병행하면서 해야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사실상 친구라고 부를 만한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어릴 적에 친하게 지내던 친구들이 있고 연락이 닿아서 몇 명은 만나서 오랜만에 인사도 하고 했지만 사실상 친구라고 부르기에는 너무 오랜 시간에 공백이 있어서 사실 제대로 친해질 기회도 없었습니다. 직장 동료들도 있기는 하지만 사실 직장 동료들하고는 어지간해서는 친구가 되기 힘들잖아요.
사회생활을 하다 알게 된 지인이라고 하는 게 더 가깝지. 마음에 있는 이야기 터놓고 할 만한 사람 하나 없었습니다. 오히려 서로 빈틈만 보여봐라 하면서 살쾡이 눈을 뜨고 어떻게 직장 내에서 밟고 올라가려는 분위기가 더 컸지요. 남편이 저보다 4살이 많았는데 남편한테는 4살 어린 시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랑 동갑이지요. 남편과 연애하던 당시에 사실 친구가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넋두리를 한 적이 없습니다만 결혼 이야기가 오가면서 남편이 제 친구들을 한번 만나보고 싶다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솔직히 제가 친구라고 부를 만한 사람은 없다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남편은 제 상황을 어느 정도 이해를 했던 것 같고 그냥 그렇게 넘어가나 했는데 하루는 저한테 시누 이야기를 꺼내면서 제가 시누랑 친해지면 참 좋겠다는 그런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솔직히 남편 입장에서는 마음 써준다고 꺼낸 이야기라고 생각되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썩 좋은 제안은 아니었습니다. 당시에 진지하게는 아니지만 결혼 이야기도 어느 정도 나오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앞으로 시누 올케 사이가 될 수도 있는데 시누랑 친구처럼 지내자는 게 솔직히 제 귀에는 여간 불편하게 들릴 수밖에 없었지요. 물론 몇몇 사람들은 더러 시누와 친구처럼 정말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도 있다고 들었지만 저는 부담스러운 마음이 더 컸습니다. 그래서 좋게 좋게 거절 아닌 거절을 하며 날짜를 차일피일 미루고 있었는데 남편은 그걸 제가 숫기가 없어서 그런다고 생각했는지 그냥 약속 장소에 저에게는 말도 없이 시누를 데리고 온 적이 있었습니다. 시누가 저랑 동갑이기는 한데 저랑은 정말 정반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잘 안 맞습니다. 시누는 외향적이고 겉보기에 화려하고 꾸미는 거 좋아하는데 저는 내성적이고 조용조용한 성격이거든요. 반대끼리 끌려서 친해지는 사람도 있다지만 시누 또한 솔직히 저랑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 느낄 정도로 저랑 친해지는 데에는 별로 관심도 없어 보였습니다. 말도 몇 마디 나누지 않았어요. 관심사도 전혀 다르고 멋내는 거 좋아하는 시누는 제가 멋내는 거에는 별로 관심이 없다는 걸 알고는 흥미가 떨어진 듯 그 다음부터는 말도 안 걸고 손톱만 다듬고 핸드폰 화면만 계속 보고 있었지요. 시누가 저를 무시한다고 한 행동이 아니라는 것도 알고 있고 잘못된 행동이라거나 기분이 나쁘다거나 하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잘 되었다 생각했지요.
시누가 남편처럼 나서서 저랑 진짜 친구가 되고 싶다거나 하면 많이 부담스러울 것 같았는데 알아서 거리를 더 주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 뒤로는 남편이 시누랑 같이 해서 몇 번 더 자리를 만들어 보려고 했지만 시누도 딱히 관심이 없어 보였는지 의욕적으로 자리에 나오지도 않았고 나오더라도 그냥 같이 밥만 먹고 간다 뿐이지 저랑 친해지는 건 어렵다고 생각했는지 그냥 오빠랑 결혼할 여자라고 인사치레 정도만 해주는 거라 생각했어요. 제 입장에서는 어쨌든 자리만 채워주는 상황이긴 하지만 오빠 부탁에 하는 수 없이 나와주는 모습이 우애가 좋아 보이기도 했고 이유 자체로만 두고 본다면 제가 친구가 없는 상황에 남편이 도와주려고 했던 거나 마찬가지였으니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잘못됐다는 생각을 가질 상황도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둘이 사이가 좋아 보이니 그 부분에서 남편이 가정적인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 제가 외국에서 어머니와 단둘이 지내면서 조금 힘들고 외로웠던 어린 시절을 보내서 그런지 배우자가 가정에도 충실한 그런 사람이면 싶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저는 남편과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연애하면서 크게 다툰 일도 없었고 저는 물론 저희 부모님한테도 잘했거든요. 저도 빨리 안정된 가정을 꾸리고 싶은 욕심도 있었고 남편도 나이가 있었으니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렇다 할 문제도 없이 잘 끝나게 되었습니다. 결혼 생활 초반에도 그렇다 할 문제는 없었습니다. 결혼식 이후에 해외에서 고생만 죽어라 하셨던 친정어머니가 건강이 조금씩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서 제가 회사가 끝나고 나서 밤에도 일을 나가시던 아버지를 대신해서 친정에 들러서 어머니 보고 가는 일이 자주 있기는 했었지만 매일같이 가야 했던 것도 아니었고 다른 일도 아니고 친정어머니 일인데 남편도 그걸 가지고 뭐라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루는 출근해 있는데 점심때쯤에 남편이 밥솥에 밥이 왜 없냐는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서로 일터에서는 일한다고 정신 팔려서 연락 같은 거 거의 하는 사람도 아닌데 난데없이 회사에 있을 시간에 밥 타령을 하고 있으니 무슨 일인가 싶었지요. 어디 몸이라도 안 좋아서 일찍 퇴근했나 싶었는데 집에 왔느냐고 물어보니 따로 대답이 없더라고요. 남편은 회사가 야근이 잦고 늦게 끝나는 일이 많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시간에 퇴근하기는 했지만 어머니 간병해주느라 친정에 들렀다 오기 때문에 그때쯤에는 집에서 둘이 거의 식사를 하지 않았어요. 집에서 식사를 한다고 해도 그냥 즉석밥에 반찬 정도 꺼내 먹는다였지. 밥을 솔직히 미리 해놓을 이유도 없었습니다. 밥솥에 밥이 오래돼봐야 마르기나 하고 누린내가 나서 버리기만 하지 솔직히 낭비나 마찬가지였으니까요. 이유가 뭔가 싶었습니다만 대답이 없길래 난데없이 점심밥 타령을 하는가 싶었습니다.
그날은 퇴근을 하고 친정아버지가 일찍 들어오시게 되면서 어머니 보러 갈 필요가 없어 마침 그냥 퇴근을 하게 되었지요. 그런데 집에 도착하니 부엌이 난장판이 되어 있더라고요. 라면을 끓여 먹은 게 그대로 어질러져 있고 설거지는 물론이고 물에 담궈져 있지도 않았어요. 소파도 난장판이 되어 있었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남편이 점심시간에 집에 들러서 밥을 먹고 간 건가 했지요. 그러면 밥솥에 밥이 왜 없냐고 물어봤던 게 설명이 되기도 했고 말입니다. 먹으면 먹고 가는 거지 집을 이렇게 난장판으로 만들고 갈 일인가 싶었고 일하느라 지치긴 했지만 그 정도 집안일 못할 것도 아니라서 사부작 사부작 하나씩 정리를 했습니다. 남편은 평소처럼 밤 9시가 돼서 퇴근을 해서 집에 오더라고요. 그러더니 남편은 다짜고짜 앞으로는 밥솥에 밥이 비게 하지 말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회사가 집에서 1시간이 넘는 거리인데 앞으로 집에 와서 점심을 먹을 것도 아니고 앞으로 야근 없이 저녁에 일찍 퇴근할 것도 아닌데 밥솥에 밥이 왜 필요하냐고 물었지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한테는 상의도 없이 혼자 결정해서는 통보하듯이 말을 하더라고요. 앞으로 시누가 점심때는 우리 집에 머물기로 했다는 겁니다. 난데없는 폭탄 선언에 그게 무슨 말이냐 물으니 시누가 직장을 구했는데 저녁에서 아침까지 일하는 직업이랍니다. 그리고 그 직장이 저희 집에서 아주 가깝다더라고요. 본가에서 시누가 직장까지 오며 가며 하면 시간 낭비도 심하니 저희 집에서 지내게 해줬다는 거예요. 시누 상황은 알겠는데 그걸 왜 나한테 한마디도 상의 없이 결정하냐 했더니 가족 일인데다가 사정이 딱한데 그걸 제 허락까지 받아야 하는 일이냐고 되묻더군요. 저는 외동이라서 우애라는 걸 모른다고 이 정도는 오빠로서 당연히 해줄 수 있는 일이랍니다. 오빠로서 해줄 수 있는 일인 건 알겠는데 내 의사는 중요하지 않느냐 물으니 자기 결정이 곧 제 결정이나 마찬가지 아니겠냐 하더군요. 부부는 일심동체라는 말도 못 들어봤냐며 오히려 큰 소리를 떵떵 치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말하기를 어차피 우리 출근하고 나면 빈집이 아니겠냐 하는 겁니다. 사람이 있는데 지내는 것도 아니고 집에 아무도 없는 시간에 시누가 지친 몸 이끌고 퇴근해서 푹 쉬다가 출근 전에 밥 한 끼 먹고 우리 퇴근하기 전에 시누는 다시 일하러 나가는 건데 마주칠 일도 없는데 문제될 게 있느냐고 하더군요. 자기가 시누가 이 집에서 더 편하게 지내자고 방 한 개를 따로 내주자는 것도 아니고 시누도 방 한 칸 차지해서 이 집이 내 집인 것 마냥 지내겠다는 것도 아닌데 그 정도도 이해를 못 해주느냐며 저한테 실망했다고 아주 입에서 거품을 줄줄 흘리면서 시누 편을 드는 겁니다. 암만 시누가 집에 아무도 없는 시간에 머문다고 해도 제 물건도 있고 귀중품도 있고 한데 집안에 자유롭게 들락날락 하는 건 상상조차 가지 않고 거부감부터 들더라고요.
그러다가 문득 제가 퇴근하고 돌아왔을 때 갑자기 집이 어질러져 있고 라면 먹은 거 치워놓지도 않고 간 게 생각나서 혹시 그러면 오늘부터 시누가 머물게 된 거냐고 물었더니 그렇답니다. 그러니까 낮에 저에게 전화해서 밥솥에 왜 밥이 없냐고 물은 게 궁금해서 물어본 게 아니라 저한테 싫은 소리를 한 거였지요. 지 동생이 출근하기 전에 푹 쉬다가 밥도 먹고 나가야 하는데 제가 감히 시누가 먹을 밥도 준비를 안 해놓고 있었으니 그게 기분이 나빴다는 겁니다. 집에 아무도 없는데 어떻게 들어온 거냐 했더니 이미 남편이 시누한테 현관문 비밀번호까지 다 알려준 상황이었던 거예요. 100번 양보해서 시누가 저희 집에서 출퇴근하는 걸 허락해준다고 해도 제가 시누가 먹을 밥까지 준비해줘야 하고 시누가 어질러 놓은 부엌이며 방이며 제가 치우라는 소리잖아요. 그랬더니 저보고 이기적이라면서 너무 너 혼자만 생각하는 거 아니냐고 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 동생이 이제 가족이 된 시누가 지친 몸 이끌고 쉬다 간 흔적인데 제가 좋은 마음으로 치워줄 수 있냐고 하는데 그 시간이면 저도 일하고 퇴근한 시간인데 저는 뭐 띵가띵가 놀다가 퇴근한다고 생각하는 건지 원. 도대체 시누가 무슨 일을 하길래 그것도 20대 후반의 여자가 강남 근처에서 저녁에 출근해서 아침이 밝아 남들 출근할 시간에 퇴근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얼마나 힘든 일을 하길래 내가 시누가 퍼질러져 있던 뒷자리까지 치워놓고 살아야 되냐고 했어요. 그럴 생각은 추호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만에 하나 시누밥을 당신이 챙겨주고 시누가 어질러 놓은 뒷정리도 당신이 해준다고 해도 나는 시누가 나 없는 시간에 우리 집에 머무는 거 원치 않는다고 했습니다. 집이 비어있는 시간에는 비어있게 그냥 두라고. 시누가 우리 집에 머물면서 월세로 한 달에 억만금을 준다고 해도 아닌 건 아닌 거라고 딱 잘라서 거절을 했지요. 좀처럼 의견이 좁혀지지를 않으니 남편은 이제 아예 대놓고 어깃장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한 대를 거슬러서 시어머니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자기 어렸을 때는 작은아버지며 고모며 다 자기 집에 같이 살면서 시어머니가 친가 친척들 뒷바라지를 싹 다 해줬다고요. 시어머니가 아버지 형제자매들 너나 할 것 없이 뒷바라지를 해줬는데 저는 왜 못하는 거냐 한 소리 하더군요. 시대가 어느 땐데 그런 소리를 하느냐고 씨알도 안 먹히는 소리 할 거면 그냥 들어가서 잠이나 자라고 했습니다. 자기 어머니가 했으니까 저도 당연히 해야 된다는 말도 안 되는 생각이 어디서 나왔는지 싶더라니까요. 하다 하다 안 되니 남편이 저보고 너무 배은망덕하다고까지 하더군요. 시누 때문에 제가 배은망덕 소리까지 듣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결혼도 반반 결혼을 했고 지금도 맞벌이를 하고 있는데 내가 도대체 무슨 은혜를 누구한테 입었길래 배은망덕하다 하는 거냐 했더니 제가 친구 없다고 질질 짤 때 시누가 발벗고 나서서 제 친구가 되어주려고 도와주려고 하지 않았느냐 하더군요. 입은 비뚤어져도 말은 바로 하라고 제가 친구가 없다고 질질 짠 적도 없을 뿐더러 시누랑 친구가 되고 싶다고 도와달라고 한 적도 없었습니다. 시누랑 친하게 지내라는 건 순전히 자기 욕심이었고 다 이러기 위해서 친구가 되라고 했던 거 아니냐 하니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 정작 친정어머니 아프신데 솔직히 남편이 가서 간병을 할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하길 바란 적도 없지만 서운한 점은 있었습니다. 좀 괜찮아지셨냐 같은 말 물어본 적 한 번도 없고 위중한 상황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두 번 정도는 쉬는 날에 찾아뵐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시댁에는 엄마 밥이 그립다고 밥 먹으러 가자고 그렇게 쉽게 말하면서 친정어머니 아픈 동안에는 처가에 한번 가자고 말한 적 없는 사람이 남편입니다. 그런데 거기다 대고 지금 가족의 도리 운운하면서 시누가 우리 집 들어와서 지내는 건 되네요 어쩌네 하고 있으니 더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그러면 시누가 쉬게 해줄 테니 나도 친정어머니 우리 집에 모시겠다 했습니다. 가족 좋은 게 뭐냐고 친정어머니 몸 불편하시니? 시누가 집에 같이 머물면서 우리 엄마 간병도 해주고 우리 엄마도 집에서 가만히 있으면 심심하실 테니 시누 점심때 되면 밥 챙겨주고 하면 얼마나 좋겠냐고요. 그렇게 하게 해주면 시누가 우리 집에 점심 내내 있던 아예 방 한 칸 차지해서 눌러앉던 저는 아무 말도 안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게 당신이 말하는 가족 좋은 거 아니겠냐고. 이러면 나도 불만 없고 당신도 불만 없으니 좋은 거 아니겠냐고 했지요. 그러니 저한테 네가 할 일을 왜 시누한테 시키려 하느냐 하면서 그렇게는 못하겠다 하는 겁니다. 애초에 시누 집에 들어오게 한다고 할 때부터 알아봤어요. 남편은 저랑 상의할 생각 없었고 일방적으로 통보를 했을 때부터 시누랑은 이미 같이 지내는 거 말고는 다른 걸 생각조차 해본 적 없다는 걸요. 내로남불이라고 자기 가족은 편의를 위해서 우리 집에 머무는 게 당연한 건데 내 가족은 몸이 안 좋은데도 우리 집에 머무는 건 말도 안 된다는 식으로 나오니 이걸 가지고 더 언쟁을 해야 할 필요가 있나 싶더군요. 그나마 다행스러운 게 있다면 미국에서 살면서 주변 사람들이 성격 차이로 이혼하고 갈라서는 걸 많이 봐서 저도 연애는 길게 했지만 같이 살아보기 전까진 모른다는 생각에 혼인신고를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갈라서자고 했습니다. 솔직히 제가 받은 느낌은 여동생이랑은 결혼을 하면 안 되니까 여동생하고 같이 살아도 아무 말도 안 할 것 같은 사람 찾아서 가짜로 결혼한 걸로밖에 안 보인다고 말해줬어요.
안타깝다고 사촌이라도 됐으면 다른 나라 가서 결혼이라도 할 수 있을 텐데 니들은 전 세계 어디를 가도 결혼은 못할 거라고. 그러니 다음에 결혼할 사람은 시누랑 네 관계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 찾아서 결혼하라고 했습니다. 나는 내 가족만 소중하고 배우자 가족은 거들떠도 안 보는 그런 짐승만도 못한 이중인격자하고는 인생을 같이 할 생각 없다고요. 그나마 이제서라도 도망쳐 나올 수 있었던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솔직히 남편이 시누와 그런 사이라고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가족이라는 이유로, 오빠라는 이유라고 해서 첫째로서의 책임감을 느끼는 것에 대해 문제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그 책임감을 배우자인 저도 똑같이 감내하게 만들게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시누도 염치가 있었다면 오빠가 말도 안 되는 행동을 배려랍시고 했을 때 스스로 거절했어야 했는데 지들 어머니가 그런 삶을 살아왔다고 해서 아무 상관도 없는 제가 그걸 당연히 해야 하는 거라 여길 거라 생각한 것도 문제지요. 이제 와서 잘못된 걸 알았다 한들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어쨌든 저도 이제 다시 새로 시작하게 되었으니 이 결정에 후회가 없게 잘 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